빈칸 추론 문제 끝났고 35번 문제는 흐름과 무관한 문장을 고르는 거야. 굉장히 길었죠? 엄청 길었지? 물론 이걸 다 읽어야지 답을 낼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좀 긴 문제였어. 이 문제 얘들아, 원래가 어려운 유형이라고 그랬죠? 이게 유형 자체가 어려워서 이 문제는 어렵게 안 내는 게 원칙인데 어렵게 낸다면 되게 어려울 수가 있거든. 최근에 수능에서는요, 과거에는 어렵지 않았었는데 최근에는 조금씩 이게 어려워져 가고 있어. 흐름과 무관한 문장 골라라. 자, 문제 유형을 이해해야 돼. 이 전체 흐름이 뭐라고 그랬어? 주제라고 그랬죠? 주제와 관계가 없는 문장을 골라라 그거야. 주제와 관계가 없는 문장. 이 문제는 앞에다가 주제를 줘요. 이 유형은 항상 이 35번은 흐름과 무관한 문장을 고르는 이 문제는 앞에 주제를 준단 말이야. 그 주제를 머릿속에 두고 나머지를 읽어나가는 거야. 주제랑 상관이 없는 소재를 말하거나 주제와 정반대 얘기를 하고 있는 문장이 있단 말이야. 그걸 골라주면 돼. 네. 말이 쉽지 근데 실제로 되게 어렵단 말이야. 해석이 정확하게 돼야 되기 때문에. 자, 일단 보면 given, given, given. 첫 번째 문장부터 중요한 문법이 나오네. given, given. 이거 분사 구문이야. given, given. 자, 일단 결론부터 giving 하면 안 돼. give는 주는 거고 얘들아. giving은 현재 분사니까 능동에 주는 거잖아. given은 과거 분사니까 주어지는 거야. 주어질 때, 주어진다면 뭐가 이게 이 뒤에 이게 목적어란 말이야. 이것이 주어질 때, 주어진다면 이렇게 된 거거든. 자, 여기 이게 수동태 분사구문이라고 해서 요 앞에 being이 생략된 형태야. being given. 수동태 분사구문에서 being이나 having been은 생략할 수 있기 때문에 생략되고 과거 분사만 남은 거야. 자, 여기 giving 하면 안 돼. giving은 현재 분사니까 의미상의 주어가 주는 거고요. given은 과거 분사니까 의미상의 주어가 주어지는 거, 받는 거란 말이야. 주어질 때, 받을 때 이 말이거든. 일단 해석부터 해볼게. widespread가 뭐야? 널리 퍼진, 만연한 그 말이죠. 널리 퍼져 있는 사용. 뭐에? 이모티콘. 오늘도 여러분들 이모티콘 많이 썼잖아, 카톡에서. 이모티콘의 광범위한 사용. 이 사용이 주어질 때 어디서? Electronic communication. 전자통신에서. 전자통신이 뭐 우리 지금 톡이지 뭐야. 어? 뭐 카톡 쓰는 사람도 있고 라인 쓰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페이스북 메신저 쓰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그냥 문자, 휴대폰 문자 다 그게 electronic communication이야. 그게 전자통신에서 이모티콘의 광범위한 사용이 주어질 때 그래. 뭐가 주어가 an important question. 하나의 중요한 그런 문제는, 이게 이 문장의 주어거든. 하나의 중요한 문제가 주는 거야. 그 문제에 이게 주어지는 거란 말이야. 문제가 주는 게 아니라 문제에 주어지는 거야. Given, given. 무슨 얘기인지 모르면 그냥 외우라 그랬죠? Gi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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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ving 아니야. Given, given. 틀리면 선생님 기분 나쁠 거야. 내가 이렇게까지 얘기했어. 어? Given. 틀리기만 해봐. 그냥 확 그냥. Given. 지난번 중간고사 시험 선생님 다 갖고 있어. 선생님이 막 이렇게 강조했던 거 틀린 사람들은 수두룩해요. 아니, 어? 강조했던 거 틀리지 말아야지. 어? Given. 중요한 문제는 다시 자, 광범위한 사용이 주어질 때, 그러니까 이게 얘들아 우리말로 의역하잖아. Given으로 이렇게 분사구 시작되면 뭐뭐를 고려할 때 대부분 그런 식으로 의역을 한단 말이야. 아마 여러분들 그 번역도 그렇게 돼 있을 거란 말이야. 선생님이 직역을 한 거고. 저 given으로 시작된 분사구문은 뭔가를 고려할 때 이런 식으로 의역을 주로 해요. 전자통신에서 이모티콘의 광범위한 사용을 고려해 볼 때 그때 있어서 중요한 그런 문제는 바로 뭐야? 뭐뭐인지 아닌지래. Whether. 불확실한 내용이 뒤에 오니까 여기다 that을 쓰면 안 돼. 자, 지금 주격 보어 자리에 명사절이 와야 되는데 이 자리에다 that을 쓰면 안 돼. That 다음에 접속사 that 다음에는 불확실한 내용, 의문시되는 내용이 올 수가 없어요. 여긴 whether나 if를 써줘야 돼. If는 괜찮아. 요 whether절이 뭐야? 지금 주격 보어에 해당하는 거야. 중요한 그런 문제는 뭐뭐인지 아닌지이다. They, 그것들이, they가 뭘 가리켜? 이모티콘들이죠. 복수잖아. Emoticons. 그 복수의 명사 쓴 거야. 그것들이 그래 돕는지 인터넷 사용자들을. Help 동사는 목적 보어 자리에 to부정사를 써도 되고 이 to를 생략해도 된다고 그랬죠. Help는 목적어 뒤에 to부정사도 되고 원형도 되는 거야. 뭐가 안 돼? Ing가 안 돼. 여기를 만약에 to understand 안 하고 그냥 understanding 이렇게 하면 틀려요. Help 목적어 ing는 안 돼. 그 이모티콘들이 인터넷 사용자들을 돕는지, 뭐 하도록? 이해하도록. 그 이모티콘들을 이해하도록 돕는지 안 돕는지 이게 중요한 문제래. 뭐에서? 온라인 커뮤니케이션. 아까는 electronic communication 똑같은 말이에요. 이런 인터넷 소통에서 그 이모티콘들이 사용자로 하여금 그 이모티콘들을 이해하도록 돕는지 아닌지이다. 그게 바로 중요한 그런 문제래. 자, 시험 봤던 글이니까 알겠지만 전제였죠? 전제. 전제를 깐 거란 말이야. 이게 도움이 될까? 도움이 되지 않을까? 결론은 뭐야? 이 글의 주제가 뭐야? 도움이 된다죠? 그치? 이모티콘의 유용성, 이모티콘의 유리함, 뭐에 있어서? 온라인 커뮤니케이션. 그게 주제란 말이야. 그 주제를 말하기 위해서 전제를 띄운 거야. 자, 문법 중요한 거 given, whether, 그 다음에 저기 help 목적어, 목적보.
요런 흐름으로 가야 돼, 얘들아. 지금 이 글의 지금 첫 번째 문장에서 이모티콘이 인터넷 커뮤니케이션에서 도움이 되냐 안 되냐 이 얘기로 가야 돼. 이모티콘들 주어예요. 주어 다음에 컴마가 나오면 이 주어에 대한 동사는 또 하나의 컴마 뒤에 나온다고 했죠? 이게 동사야. 주어가 emoticons 단수야 복수야? 복수지? 복수 동사 썼고요. 이 much는 뭐야? 비교급 앞에 있으니까 비교급 강조부사네. Very로 바꿨으면 돼, 안 돼? 안 돼. 비교급 앞엔 very 쓰면 안 되는 거야. 100번도 넘게 얘기했던 거 아니야? 이모티콘들은 훨씬 더 ambiguous가 뭐야? 애매한 그 말이야. 애매모호한. 자, 일단 이 문제에 반의어들이 많이 등장한다. 이 문제를 만약에 조금 어렵게 내면 어휘로 낼 수 있어. 일단 중요한 문법들이 있었어요. 그 다음 어휘. 일단 첫 번째 단어가 저거야. ambiguous. ambiguous가 뭐라고? 애매한. 그럼 애매한의 반대말은 뭐야? 확실한이잖아. 확실한. 그지? 이게 애매한이거든? 확실한. obvious. clear. 뭐 plain도 있고 되게 많지만 확실한 대표적인 게 obvious랑 clear 이런 건 안 되는 거야. 이모티콘들은 훨씬 더 애매모호하다. Relative to 하면 이게 전치사야. 두 단어로 요즘 relative to. 뭐뭐와 비교하여. 뭐뭐와 비교하여 그 말이야. Face to face는 뭐야? 얼굴을 대면하는. 큐는 뭐죠? 신호야. 대면 신호와 비교하여. 큐는 신호, 단서 그 말이야. 서로 얼굴을 맞대서 얼굴을 맞대고 하는 그런 대화에서 얻을 수 있는 그런 큐, 단서와 비교했을 때 애매모호하다. 지금 1번 문장은 이모티콘을 사용했을 때 의사 전달이 애매하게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란 말이야. 그 사이에 있는 거 주어랑 동사랑 사이에 있는 건 뭐야? 동격이네. 명사랑 명사가 컴마로 동격이죠? 이모티콘 특히 character based ones 그랬네. 캐릭터가 문자잖아. 문자를 기반으로 하는 이모티콘. 이 ones는 대명사거든요. 형용사 뒤에다 쓸 수 있는 대명사는 one이라고 그랬죠? 이게 원래 character based emoticons인데 emoticons가 반복됐잖아. 형용사 뒤에서. 그래서 ones란 대명사 쓴 거야. 참고로. 명사 하이픈 based 이거 우리 앞에서 몇 번 봤었잖아. 명사 하이픈 based 하면 이 명사를 기반으로 하는, 뭐뭐를 기반으로 하는, 뭐뭐를 기초로 하는 이런 뜻의 형용사가 돼. 자, 이모티콘 특히 문자를 기반으로 하는 이모티콘들.
우리 한글 같으면 한글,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한 이모티콘이야. 그런 것들은 애매할 수 있다는 얘기야. 그냥 이렇게 뭐 이렇게 웃는 거 이런 거는 세계 공용이니까 다 통용되겠지만 문자를 기반으로 하는 그런 이모티콘. 뭐 일본에선 일본어, 어? 뭐 히라가나 그런 문자들 있잖아. 어? 뭐 미국이라면 뭐 알파벳이겠고 영어 알파벳이고. 이모티콘들, 특히 문자를 기반으로 하는 이모티콘들은 훨씬 더 애매해. 서로 얼굴을 맞대고 하는 대면 신호보다, 대면 신호와 비교했을 때 더 애매모호하다. 그래서 자, 여기 중요 표현 end up ing, end up ing, end up ing가 뭐야? 이걸 많이 봤잖아. V 하면서 완전히 끝나다. V 하면서 완전히 끝나. 그래서 해석 어떻게 된다 그랬어? 의역하면 결국 V하게 되다. 되게 중요 표현이라고 했죠? end up ing. 그래서 결국 이렇게 되는데 여기 ing 왔잖아. 근데 이게 또 수동이야. 수동. 그러니까 여기가 되게 중요한 거죠. Being interpreted. Interpret이 번역하다, 통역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해석하다, 이해하다라는 뜻이 있단 말이야. 여기서 바로 그런 뜻이야. 그래서 결국 해석되게 된대요. 해석하는 게 아니라 해석되는 거야. Being interpreted. 지금 end up 다음에 이렇게 ing 분사가 와야 되는데 이 분사가 수동태 분사가 와야 돼. End up being interpreted인데 여기를 이렇게 안 하고 end up interpreting 이렇게 준단 말이야. 이렇게 주면 또 여기서 틀린 사람들 반 이상인다. 반 이상. 왜? 대충 공부하니까. 그냥 눈으로 대충 읽는 거야. 음악 들으면서. 어? 나 이번에 영어 공부 이렇게 많이 했으니까 점수 올라가겠지? 집중이 필요한 거라 그랬죠. 집중이. 어? 많이 본다고 그래서 많이 보면 그냥 친숙해질 뿐이지 그걸 이해할 수는 없다고 했잖아. 바로 앞에 문제에서 end up ing인데 그 ing가 뭐 수동태로 나왔어? 어? 그리고 결국 이해될지 몰라. 매우 다르게, 오히려 다르게. 이모티콘을 사용한 사람의 의도하고 다르게 이모티콘을 보는 사람이 다르게 그렇게 이해되는 것으로 끝난단 말이야. 결국 다르게 이해되는 거야. 본래 의도와. 자, 서로 다른 그런 user, 사용자들에 의해서 매우 다르게 그렇게 이해되는 것으로 끝나고 만다. Being interpreted, being interpreted, being interpreted. 여기 지금 문법 골고루 낼 거 많아. 문법 아주 중요하죠. 이거. 자, 그럼 얘들아, 1번 같은 흐름이야. 이그래 여기 주제가 뭐였어? 이모티콘이 도움이 되냐 안 되냐 그거잖아. 그지? 이모티콘의 유용성. 지금 안 된다고 얘기하잖아. 지금 1번은 안 된다고 얘기하죠? 그 다음 문장 보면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삽입, 배열. 자, 그럼 반대의가 나오겠네.
연결어가 여기 뒤에도 또 나오거든요. 연결어 추론도 낼 수 있어. Nevertheless에다가 A라고 해놔. Nevertheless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같은 말 뭐야? 아, nonetheless구나. 똑같은 말이 nevertheless야. Nonetheless, nevertheless. 쉬운 말은 아, however지 뭐야. 그럼에도 불구하고니까 그러나잖아. 그러나 자, 이렇게 이모티콘이 인터넷 그 커뮤니케이션에서 도움이 안 될 수도 있다고 얘기했단 말이야. 그러나 그랬으니까 뭐야? 이제 도움이 되는 얘기가 나오는 거겠죠. 그러나 연구는 보여주고 있어. 동사 뒤에 that이니까 that 접속사 what 안 돼. They 그것들이 이모티콘들이 유용한 그런 도구들이다. 어디서? Online text based communication. 인터넷에서 텍스트를 기반으로 하는 이런 글을 기반으로 하는 커뮤니케이션 소통. 말로 전화 통화하는 게 아니라 텍스트를 기반으로 하는 그런 소통에서 유용한 도구다라는 사실을 보여준다. 그래. 이게 사실상의 주제문이야. 제목은 얘들아, 제목은 이모티콘이 유용한가 아닌가야. 주제는 더 자세하게 말하는 거지. 유용하다, 유용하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야. 2번 문장 삽입될 수 있고요. 여기서 주제가 나온다. 자, 그럼 근거를 제시해야 될 거 아니야. 근거가 나와. 지금 근거가 3번 문장 길게. 한 연구 137명의 instant messaging, instant 즉각적인 메시지 보내기. 그래, 이거 문자지 뭐야. 137명의 이런 문자 메시지 사용자들에 대한 하나의 연구는 reveal, reveal 뭐야? 뭔가를 드러내다, 보여주다죠? 보여주었어. 동사 뒤에 that이니까 접속사 that 이하를. 이모티콘들이 allowed 허락해 주었다. Allow라는 동사 우리 중학교 때부터 많이 봤어. 중2 때 나와 이게. 중2 있죠? 이번에 중2 중간고사 서술형이 뭐 나왔냐면 allow로 오형식 문장 만들기가 나온 거야. 신정중학교. 중학교 2학년 때 나와. 다 2학년 때 나왔던 거야. Allow 목적어 to부정사. Allow 목적어 to부정사. 중2 때, 중2 1학기 중간고사 때 서술형으로 나오는 거야. 그래. 다 배운 거죠. 근데 지금 고1이 그런 거 못하면 안 돼. Allow 목적어 to부정사. Allow 목적어 to부정사. Allow 사역동사 아니야. 지각동사 아니야. 그러니까 to부정사가 목적보로 와야 돼. 자, 부사가 to부정사를 수식할 때는 부사는 to의 앞에 써도 되고요. To 부정사 사이에 써도 돼. 이렇게 사이에 들어가도 되는 거야. Allow 목적어 to부정사. 이모티콘들이 허락했다. 사용자들로 하여금 정확하게 이해하도록 허락해 주었대. 레벨.
단계, 수치, 그리고 direction, 방향, of emotion, 감정, attitude, 태도, 그리고 attention expression, 어떤 관심의 표현, 그지? 이런 것의 정도와 이런 것들의 어떤 방향성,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이해하도록 허락해 주었다. 그리고 또 that절이야. 자, that절 두 개죠. 이 that 이하를 보여주고 that 이하를 보여준 거야. 자, 얘들아. 동사나 준동사나 형용사 뒤에 나오는 that은 접속사라고 그랬고 생략할 수 있다고 그랬죠? 그럼 병렬된 거잖아. 이 똑같은 접속사거든. 근데 이건 생략하면 안 돼. 그럼 참고인데 이런 등위 접속사 있죠? and나 or나 but. 이 뒤에 나오는 접속사 that은요. 이 that은 절대 생략하면 안 돼. 참고로 알아도 생략 불가. 그러니까 똑같은 접속사 that that이거든. that절 that절 병렬된 건데 이 앞에 that은 생략할 수 있지만 이 that은 절대 생략할 수가 없다라는 거야. 참고로 알아도. 그리고 that 이하를 또 reveal 보여주었어. 이모티콘들이 were definite, 궁극적인, 절대적인 advantage, 이점, 이점을 갖고 있다. 어디에서? In non-verbal. verbal이 뭐야? 언어의, 언어를 사용하는. non이 붙었어. 언어를 사용하지 않는 커뮤니케이션. 언어를 사용하지 않는 그런 커뮤니케이션에서 절대적인 그런 이점이다. 서로 언어가 안 통해. 그랬을 때 이모티콘 이용해서 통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자, 지금 이 3번 문장은 2번 문장에 대한 근거 제시죠. 그지? 도움이 된다라는 거에 대한. 자, 4번 문장은 이게 4번이 답이었는데 엉뚱한 문장이 여기 들어가 있는 거야. 이 문장이 왜 여기 들어갈 수 없나 한번 빨리 한번 읽어볼게요. 선생님 지금 회색으로 해서 거의 안 보이고 여러분 교재는 아마 없을지도 몰라. In fact, 실제로 there have been few studies, 연구가 거의 없다. 관계에 대한. 언어적 소통과 비언어적 소통 사이의 관계에 대한 연구는 거의 없다. 이 글의 주제가 뭐라 그랬어? 이모티콘이 유용하냐 유용하지 않냐지. 이게 언어적 소통이랑 비언어적 소통 사이의 관계야? 전혀 상관이 없죠? 그러니까 4번이 흐름과 관계가 없는 문장. 원래 이 단락에 들어있지 않은 문장인데 이런 유형의 문제를 만들기 위해서, 억지로 만들기 위해서 그냥 갖다 집어넣은 거야. 그러니까 오늘 이후로 볼 일이 없죠, 여러분들이. 어차피 시험은 이 지문을 갖고 다른 유형으로 변형하는 거니까 이 문장은 이제 볼 필요도 없는 거야. 자, 마지막 문장. Similarly, 마찬가지로. 연결어처럼 나온다 그랬죠, 아까. 아까 앞에서 뭐가 나왔어? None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찬가지로. 아까 34번 중요하다 그랬죠. 출제 가능성 아주 높아. 35번도 이것도 아주 높아요. 마찬가지로 유사한 예로 similarly랑 바꿔 쓸 수 있는 말이 뭐 있어? 똑같은 말.
Likewise. 마찬가지로 another 뒤엔 뭐가 나와야 돼? 단수명사. 마찬가지로 또 하나의 연구. 그러니까 이모티콘이 유용하다라는 근거 하나가 나왔어. 유사한 근거를 또 주겠다는 거야. 마찬가지로 또 다른 연구는 another 뒤에 단수명사야. 보여주었어. 아까 reveal, show 똑같은 말이야. that 이하를 that 접속사죠. 이모티콘들이 유용하다. 아우, 주제는 겁나 쉽죠? 계속 반복. 이모티콘이 유용하대. In 뭐에 있어서? Strengthening. Strengthening 뭐야? 강화하다죠. 강화하다. 강화하는 데 있어서. 아까 어휘도 나올 수 있다고 했잖아. 강화하다의 반대말은 뭐야? 약화시키다. Strengthen의 반대말은 weaken이죠. Weakening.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어휘가 반대가 되는 거야. 아까 여기서 뭐 correctly 있잖아. 이런 걸 갖다가 incorrectly 하면 부정확하게. 이런 식으로 얼마든지 어휘 문제를 낼 수가 있단 말이야. 여기도 이점이잖아. Advantage. 여기를 갖다가 dis만 떡 붙여놓으면 disadvantage 하면 불리한 점. 이런 식으로 어휘 문제를 내는 거란 말이야. 마찬가지로 또 다른 연구는 보여줬다. 이모티콘이 유용하다. 이거의 반대말은 뭐야? 얘들아. Useful의 반대말은 useless잖아. 쓸모없는. 이러면 이게 어휘 문제가 되는 거지 않았니? 이모티콘들이 유용하다. In strengthening, 강화하는 데 있어서. Intensity 또 나왔네. 강도지, 강도. 언어적 메시지, 언어를 사용하는 메시지. 물론 언어로도 소통을 할 수 있지만 거기다가 언어에다가 거기다 이모티콘까지 가미해. 근데 오늘도 이모티콘 많이 썼잖아. 나 슬퍼, 그냥 우리말로 나 슬퍼 그래도 내가 슬프다는 뜻 충분히 전달할 수 있지만 유유. 아예 또 그런 이모티콘이잖아. 이렇게 우는 거. 그치? 그런 거 썼잖아. 그럼 뭐야? 그 의미가 강화되겠죠. 언어의 의미가 강화되겠죠. 언어 메시지의 그런 강도를 강화하는 데 있어서 유용해. As well as는 그지? 뭐 뒤에 것뿐만 아니라 이런 뜻도 있지만 여기서 그냥 단순 비교야. 원급 비교. 그렇게 잘 뭐만큼? In the expression of sarcasm. 풍자란 말이야. Sarcasm은 풍자의 표현. 풍자가 뭔지는 알지? 풍자의 그런 표현에서만큼, 풍자의 표현에서만큼 그렇게 잘 언어적인 메시지의 그런 강도를 강화시킨 데 있어서 유용했다. 자, 주제는 뭐 너무 뻔해가지고 주제는 안 나올 것 같은데 주제 말고도 낼 게 많으니까. 자, 요 문장 네모 해놓으시고요. 네모가로 연결어가 있으니까. 주제는 뭐라고? 이모티콘의 유용성이죠.
쉬운 단어 쓰면 여기 useful 나왔었지? usefulness. 이게 유용성이고요. 조금 고급 단어 쓰면 availability. 이게 유용성이라는 뜻이야. availability, 유용성. 이 단어 availability 이 단어 좀 알아도 번지에 잘 나와. 이모티콘들의 유용성. 어디에 있어서? 어디에 있어서? In communication. 뭐 거기 뭐 온라인도 써도 되고 여러 가지 써도 되고 in communication 이러면 돼. 커뮤니케이션에 있어서 이모티콘의 유용성. 주제 나오면 제일 쉽게 된 거야.